11. 행동하기. 자신의 흔적을 남기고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직업이나 업계에서 성공을 거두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장에서는 조치를 취하고 영향을 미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전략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갖고 싶은 영향력을 파악하고 이를 추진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수립하고 업계와 직업이 직면한 문제를 조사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을 다룰 것입니다. 혁신적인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목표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연결하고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타임라인을 만들고 목표를 향해 일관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을 마치면 조치를 취하고 원하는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지식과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금 조치를 취하세요. 영향을 미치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여러분의 흔적을 남기고 변화를 창조하세요. 자신의 분야에서 지속적인 성과를 거두고 의미 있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흥미롭고 보람 있는 과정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면 원하는 영향을 미치고 직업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목표 설정 및 목표 식별. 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단계는 목표와 목표를 식별하는 것입니다. 어떤 영역을 개선하거나 영향을 주고 싶나요? 어떤 결과를 보고 싶나요? 얼마나 걸리나요? 이러한 질문에 답하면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데 필요한 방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 목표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이 있고 기한이 정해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SMART. 이는 원하는 결과를 향해 더 많은 진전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과를 상상하고 시각화하세요. 목표를 확인했다면 이제 성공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고 시각화할 차례입니다. 목표 달성과 목표 달성 시 성공이 어떤 모습인지 시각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성공을 위한 타임라인 만들기. 목표를 염두에 두고 다음 단계는 성공을 위한 타임라인을 만드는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생각하고 프로세스의 각 단계를 계획하세요. 이 타임라인에는 의도한 결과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milestone과 마감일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타임라인과 타임라인 표시가 있으면 계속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구현 전략 개발. 이제 실행 전략을 개발할 차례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합니까? 필요할 수 있는 자원이나 기술을 고려하십시오. 앞으로 나아갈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고 어떤 전략이 가장 효과적인지 평가하세요. 필요에 따라 진행 상황 모니터링 및 계획 조정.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계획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 달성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변경이 필요한지 평가하세요. 또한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 또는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있는지 고려하십시오. 시간을 내어 계획을 세우고 진행 상황을 추적함으로써 영향력을 미치고 의미 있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한 의미 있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내어 목표를 설정하고 타임라인을 만들고 구현 전략을 세우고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면 곧 해당 분야에서 원하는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정보 유지 산업 및 직업조사. 업계의 변화하는 환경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는 것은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경쟁에서 앞서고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에 대비하려면 새로운 트렌드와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업계의 금융 및 법적 환경을 조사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연방 및 주 규정이 향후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하고 발생할 수 있는 구조적 변화를 계속 파악하세요. 이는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필요한 법률을 준수하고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재적인 과제와 기회를 식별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경쟁사를 분석하여 앞서 나가기 위해 어떤 새로운 전략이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지 이해하십시오. 또한 자동화된 프로세스, 데이터 분석, 디지털 마케팅 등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찾아보세요.
Take some of them coming.
또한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하려면 업계 뉴스 및 개발 상황을 파악하십시오. 예를 들어 새로운 정책이나 규정이 제안되면 필요한 선제적 조치를 취하기 위해 그것이 여러분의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한동안 업계에 종사해온 자원과 조언 전문가를 찾으십시오. 그들은 경쟁력을 유지하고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업계의 다른 전문가들과 계속 연락을 유지하는 것은 지원 및 안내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업계와 직업의 변화하는 환경을 연구하고 이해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준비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정보를 얻고 경쟁에서 앞서 나가면 경쟁력을 유지하고 성공하는 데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전략 수립 및 혁신적 사고방식 개발. 성공적인 미래를 위한 계획을 시작하는 것은 결코 이르지 않습니다. 이제 막 경력을 시작하는 사람이든 발전을 원하는 사람이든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사고방식을 개발하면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계산된 위험을 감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현재 프로세스를 평가하고 개선 영역 식별. 한 발 물러서서 현재 프로세스를 평가하고 개선 영역을 식별하면 올바른 방향으로 큰 진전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이 효과가 있고 무엇이 효과가 없는지 평가하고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하세요. 거기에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솔루션 개발 및 테스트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파악한 후에는 창의적인 솔루션을 생각해내야 할 때입니다. 현재 문제에 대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찾기 위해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해보세요.
몇 가지 잠재적인 솔루션을 생성한 후에는 테스트를 실행하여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여러분의 요구사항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전략 구현 및 성공 측정. 창의적인 솔루션을 식별하고 테스트한 후에는 이를 실행에 옮길 차례입니다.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결과를 측정하세요. 이를 통해 전략의 영향을 이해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계산된 위험 감수. 장기적으로 성공하려면 일부 위험을 기꺼이 감수해야 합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움직이기 전에 위험을 계산해 보세요. 이를 통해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고유한 솔루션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객의 관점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적응하십시오. 전략을 개발할 때 고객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의 관점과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면 그에 따라 솔루션을 맞춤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성공률을 높이고 전략을 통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을 따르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혁신적인 사고방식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계획을 세우면 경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 원하는 지속적인 영향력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성장을 위한 연결 네트워크 구축. 모든 직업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려면 지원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로 구성된 강력한 네트워크를 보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하면 협업하고 아이디어를 토론하고 리소스에 대해 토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경력 목표를 추구할 때 추가 지원과 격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계를 구축하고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은 전문적인 행사 및 컨퍼런스 참석부터 이메일 보내기, 원하는 분야의 사람들에게 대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습니다. 연결을 찾고 발전시키는 것은 결국 주도권을 갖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벤트나 컨퍼런스에 참석하는 경우 업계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가지십시오. 이메일을 통해 연락할 때는 각 메시지를 개인화하고 연락하는 이유를 설명하세요. 잠재적인 협력 및 파트너십을 탐색할 때 사전조사를 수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연결하고 싶은 사람과 회사에 대해 알아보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세요. 협업에서 상대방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방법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무료 프로젝트를 수행하거나 프로젝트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는 것까지 다양합니다. 사람들과 소통할 때 조언과 추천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트워크에 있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제안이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이는 상호 이익이 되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연락을 유지하고 연결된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계속 진행하고 업계의 큰 뉴스나 업데이트를 파악하세요. 궁극적으로 목표는 여러분의 목표와 야망을 공유하는 사람들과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연결과 네트워킹을 진행하면서 적극적인 경청을 연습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전문성을 유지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여러분의 경력에 오랫동안 지속될 강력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강력한 의사소통, 문제 해결 및 대인관계 기술 개발. 강력한 의사소통, 문제 해결 및 대인관계 기술을 갖는 것은 경력에 영향을 미치고 성공을 달성하는 데 핵심입니다. 의사소통 격차를 해소하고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은 모두 이러한 기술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측면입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개발하려면 자신의 의사소통 스타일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할 때 직접적이고 명확하며 간결합니까? 아니면 좀 더 사려 깊고 반성적인 편인가요? 자신의 스타일을 이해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의 의사소통 요구사항을 더 잘 이해하고 존재할 수 있는 격차를 해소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듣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적극적 경청에는 대화에 참여하고 참여하며 다른 사람의 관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포함됩니다. 그 사람의 말과 몸짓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사람의 관점에서 말하는 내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답변이 의미 있고 유효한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은 의사소통을 발전시킬 때 숙달해야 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직접적이고 정직하면서도 친절한 피드백을 제공하세요. 먼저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한 다음 조정하거나 개선해야 할 점을 설명하십시오. 지지적이고 비판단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하면 피드백을 받는 사람에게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문제 해결 기술은 개인적인 관계부터 직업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의 거의 모든 측면에서 작용합니다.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위험을 감수하고 색다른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런 다음 결과를 평가하고 이에 따라 전략을 조정하세요. 대인관계 기술은 관계를 구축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열린 마음과 이해심을 갖고 문화적, 사회적, 정치적 차이를 인식하십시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전문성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강력한 의사소통, 문제 해결 및 대인관계 기술은 모든 분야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사소통 스타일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 기술을 개발하고 강력한 대인관계를 구축함으로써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진전을 이루다 목표와 마감일 설정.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달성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성장과 발전에 필수적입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갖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노력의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마감일을 정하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기 위한 타임라인을 만드는 경우 장기 목표를 더 작고 실행 가능한 단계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성하려는 목표를 명확하게 식별하고 측정 가능한 벤치마크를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상황을 평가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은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고 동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성공을 위한 타임라인을 만드는 것도 책임을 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설정한 모든 목표에 대해 그에 따른 마감일을 설정하여 동기를 부여하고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하세요. 측정 가능한 목표와 명확한 일정은 추진력을 구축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평가하고 필요에 따라 계획을 조정하면 진행 상황을 파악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익숙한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용기를 갖는 것은 종종 예상치 못한 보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성공은 일관된 행동을 취하고 그 과정을 유지함으로써 달성됩니다. 명확한 목표와 마감일을 통해 목표를 향해 진전을 이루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변화 창출. 이 장을 마치면 직업과 산업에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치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문제를 연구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다른 사람들과 연결하고 의사소통 및 문제 해결 기술을 연마함으로써 목표를 향해 일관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정에 따라 진행 상황을 추적하면 순조롭게 진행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함정 방지 조치를 취하는 데 있어 실수를 인식하고 방지하기. 이 조언과 관련하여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모든 것을 한 번에 받아들이고 즉시 실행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모든 조언을 한 번에 받아들이면 실천하기가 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행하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영상에 언급된 기술과 전략을 개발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한 번에 모든 기술을 다루려고 하기보다는 한 번에 한 가지 기술을 배우고 숙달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다른 직업 여성과의 네트워킹 및 연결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너무 열중한 나머지 다른 관점과 유용한 조언을 갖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의미 있는 직업적 관계를 구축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경력 성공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조사를 하지 않거나 업계 동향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지 않고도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지식을 갖추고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것은 큰 실수입니다. 여성 및 남성은 해당 분야의 최신 개발, 뉴스 및 연구를 따라잡아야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을수록 도전에 직면하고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도록 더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영상에 나오는 조언을 기억하고 전략을 실행하는 데 있어 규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빨리 많은 일을 하려고 하는 것, 네트워킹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 업계 동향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지 못하는 것 등은 모두 경력 성공을 심각하게 방해할 수 있는 실수입니다. 자신의 경력을 관리하려면 집중력, 헌신, 근면이 필요합니다.